아시타. 일단 경허선사 시에 나온 거라, 경허선사 시에 나온 거라 한번 에, 상기시켜 봤어요. 아시타 선인을 경허선사가 끌고 와요, 안 끌고 와요? 끌고 와지. 뭐? 시에 나오잖아요. 불전 불후, 어? 뭐? 일물, 본래 무일물. 경허선사가 그 뭐를 말해요? 여기서 형산의 선인 아시타 선인에게 말을 하죠. 뭐? 본래? 본래 무일물. 근데 경허선사는 여기서는 일물만을 말해요. 일물만. 그죠? 그 아시타 선인에게 뭐라고 말하죠? 일물을 깨달았으면, 근데 여기 중요하거든. 아, 나 여기까지 오려고 안 했는데 여기까지 왔어요. 다시 보세요. 자, 여기서 한번 해봅시다. 그럼 누가 이기나.